예, 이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사주가 제일 궁금해하는 내용이 이제 그 아들이 나이가 좀 찼는데, 나이가 지금 찼는데 자식이 없어요. 결혼한 지는 한 7, 8년 돼가는데 자식이 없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잠깐만요. 지금 이 자식궁에 이게 아들 사주거든요. 이게 지금 아들 사주인데 자식궁에 이렇게 공망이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공망이 이렇게 잡혀 있는 게 기장술에서의 열었을 때 공망이 잡히고, 각원신계에서는 이제 이렇게 태식 시간, 이렇게 철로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상으로는 태식이고 관이고, 이게 관입니다. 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부여인데, 이 제가 그 자식이 생기겠는가라는 그 질문을 받고 사주를 보니, 뭐 자식인 아들도 뭐 영향을 끼치만 첫째는 며느리가 사주가 어떤가 궁금해 가지고 보니, 며느리 사주가 좀 차갑죠. 며느리 사주가 좀 차갑습니다. 며느리 사주가 좀 차갑다. 차갑다. 여기 보면은 전부 뭐 신유, 그죠? 예, 여기 보면은 저기 지금 여기 신유, 여기 신유죠. 예, 신유. 그 다음에 여기 신유, 또 여기 신금, 유술, 유술. 저 금이 대체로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충을 하고 있고, 충을 하고 있고, 사주가 그렇습니다. 이제 아들 사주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자식성이 이제 식상인데, 어떤 관법에서는 아들만 이 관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들만 관으로 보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고 보면 돼요.
이제 여기 기장술에서의 자식궁이 공망이었기 때문에 자식이 없다는 걸 나타내주고 있고, 여기가 이제 대모살이기 때문에 처궁의 대모살이 잡히고 해서 이런 부분이 조금 불안정한 거, 제도 이렇게 또 좀 안 좋고 뭐 이런 상황을 나타내죠. 아들 사주에서는. 그리고 며느리 사주에서 이리 보니 첫째 사주가 이리 차가워요. 그래서 유년을 이리 들여다보고, 유년을 들여다보니까 이제 이렇게 좀 병오년이 되면, 갑진을사 병오되면은 이 차가운 사주가 좀 따뜻해지지 않을까, 따뜻해지지 않을까. 이제 오미합도 좀 생기고, 대운에 이쯤 대운이니까 오미합도 생기고, 이렇게 조금 오술, 인오술에 오술합도 해서 무토가 조금 힘이 좀 생기고 사주가 좀 따뜻해졌을 때 잉태할 수 있는 기운이 있지 않을까. 당장 갑진년에는 진술충을 하고 있고 진유합금 해가지고 이렇게 금이 발생하죠. 그러면은 이 금을 이제 자식으로 식상이니까 자식으로 보겠느냐, 이 어떤 과정에서 첫째 진유합금이 되면 또 차갑단 말입니다. 사주가 너무 차가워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또 이렇게 진유합금에 이렇게 같은 유술 요 부분이 이제 작용을 하는 어떤 그런 과정에서 결코 뭐 좋은 어떤 해석이 나올 수가 없던 상황을 내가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공망 상황에서는 진사자축이 공망인데 원국에서는 없어요. 아들은 이제 신유자축이 공망인데 이게 일기준 연기준일 거야 아마. 예, 그리 되는데 지금 공망은 임하질 않았어요. 근데 여기 시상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또 뭐 상관이 있고, 자식을 이렇게 뭐 여기 이제 간도 이렇게 있고, 아들 기준으로 보면 자식이 없다고 볼 수가 없는 어떤 그런 어떤 이치. 며느리도 이렇게 보면 토생금 사주가 차가워서 그렇지, 어떤 유년에서 이 무토일주가 힘을 받는, 이게 지금 이제 차가운 게 병이죠. 병약사주에서 병약으로 봐가지고는 무토가 이 금기가 너무 세고 힘을 빼다 보니까 사주가 너무 차가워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은 우리가 인수가 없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는 인수가 지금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게 지금 물론 월지에서는 묘가 이리 자리를 잡고 있죠. 묘가 자리를 잡고 있어 가지고 이제 뭐 정화격은 아니지만 나의 자식의 쪽으로 힘이 다 빠지는 거예요. 종합격 비슷하니 이 신유가 이렇게 기운이 너무 없습니다. 사주가 차갑고 내임이 빠지고. 그래서 이제 병오대운이 오면은, 병오해운이 오면 내후년이죠. 그래서 이 3년 동안에 어떤 걸쳐서의 운이 3년 동안에 걸쳐서 자식 운이 며느리한테서는 잉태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첫째는 며느리 사주가 너무 차갑습니다. 며느리 사주가 너무 차갑기 때문에 잉태가 안 되는 거죠. 잉태가. 사주가 좀 따뜻해야 되는데 잉태가 안 되는 그런 형국으로 보이고 아신이 너무 약해요. 물론 이제 아들 사주로는 상관도 보이고 편관도 보이고 뭐 그렇죠. 여기 편관도 있고 그 다음에 식상도 있고 그런 측면에서는 아들 사주로서는 뭐 자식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지는 어떤 그런 어떤 측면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육효를 이 부분을 한번 또 육효신에게 한번 여쭤보니 지금 그 첫째 자식을 묻는 전사에서 자식을 여쭈는 점사에서 손이 동하면 오케이죠. 오케이. 손에 새가 임하면 오케이죠. 손에 새 임하면 오케이죠. 이런 건, 그리고 월에 또 이렇게 왕상하면 월에 왕성하면 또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왕성하면 좋고. 근데 이제 자식을 여주는 어떤 점사에서 안 좋은 게 이제 새해 부가 임한다든지, 새해 부가 임한다든지, 부가 동한다든지 이런 거는 안 좋죠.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육효점을 보니 지금 새가 부가 이렇게 부활이 나왔습니다. 이건 참 좋지 않는 어떤 그런 형태인데, 그리고 지금 손이 이렇게 이제 비신으로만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 비신으로만 있는 상황이고, 지금 새가 임한대가 부효인데, 부효가 이렇게 이렇게 왕성합니다. 부가. 아직 손을 갖다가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어떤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밀어내고 있는 것이죠. 육효 풍천소축계에서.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종합해 볼 때 지금은 아닙니다. 그런데 앞으로 내년도 될 수 있고 후년도 될 수 있고 3년 이 시기에는 자식이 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내년에 다시 한번 점사를 한번 쳐봅시다. 이렇게 마무리를 진 어떤 그 상담이었는데, 이런 경우 참 어려워요. 상담 자체가 어렵습니다. 자식이 생기겠는가? 여기에 대해서 누군들 뭐 도사 아니라 도사 할아버지라도 이 부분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며느리 사주를 기준으로는 사주가 차갑다. 그래서 화기가 들어오고 아신이 힘을 받고 차가운 걸 누르는 약신의 기운이 강할 때 잉태가 된다는 조건 하에서 내년부터 한 3년 사이에 그런 어떤 기운이 돕니다. 이야기한 어떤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렇게 육효에서 풍천소축계에서 나왔는데 새해 부가 임하고 동행해가지고 이제 쭉 재가 나왔어요. 재. 예. 재가 나온 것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 지금 이 여기에서 이 동한 어떤 이 부분이 이제 형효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형효가 나타나가지고 형변손이 됐으면은 더 참 좋았을 것인데 그렇지 못한 것이 조금 아쉽고, 형효는 이렇게 이제 힘을 받고 있죠. 월에 힘을 받고 있고 그런 어떤 사정이고, 여기서 이제 형이 목생화 해줘가지고 손이 힘을 받는다라는 어떤 가해정에서 해석을 그려 보면은 가능성도 있지만, 첫째는 새해 부가 임한 것이 아직은 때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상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참고로 하시고, 분명한 거는 며느리 사주가 너무 차갑고 약하다. 그래서 이 부분이 힘을 좀 받을 때 잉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자식이 늦지만 좀 그때까지 만약에 자식을 놓을 어떤 그런 노력이 된다면 한 2, 3년 더 한번 기다려보자, 이렇게 한 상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때문에 또 어떤 그런 시간이 오면은 다시 한번 그때 가서 육효점을 치고, 또 이분이 이제 또 불자시기 때문에 또 이렇게 기도를 좀 많이 해서 또 삼신 할머니가 또 점지도 해주시면 또 자식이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한 상담을 마친 어떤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학습점이 좀 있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